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맛있는 거 막, 어? 맞아, 십이월이에요. 날씨가 추운데 감기 걸린 친구는 없어요? 감기 걸렸어요. 전도사님이 꼭 기도할게요. 감기 걸렸어요? 어, 전도사님이 우리 유아부 모든 친구들이 씩씩하고 건강하도록 매일매일 기도해요. 어, 좋아. 씩씩해. 얘들아, 그런데 우리 지금 뭐 하는 시간이지요?
말씀 듣는 시간.
맞아, 말씀 듣는 시간. 예배 드리는 시간. 예배는 누구한테 드리는 거지? 선생님께 드리는 건가요? 전도사님에게 드리는 건가요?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도 들을 준비 됐지요?
네.
좋아요. 그러면 어? 어떤 사람이 있대요. 어? 이 사람이 누구지?
누구지?
어? 마리아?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마리아예요.
어떻게 알았나?
그런데 친구들, 마리아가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도. 기도하고 있는데 마음은 어때 보여요? 맞아. 두근, 두근, 두근. 사랑에 빠진 사람의 마음 같아 보여요. 어? 마리아는 요즘 매일매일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대요. 왜일까? 왜 너무너무 행복할까? 이제 몇 밤만 자면 사랑하는 요셉이랑 딴딴따단 하고 결혼을 하거든요.
와.
그래서 마리아가 진짜? 좋겠다. <laughs> 어, 마리아는 이제 몇 밤만 자면 요셉이랑 결혼할 생각에 매일매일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와, 네? 와, 네. 결혼했어요? 그랬구나. 그래, 마리아도 그렇게 딴딴따단 하고 결혼을 한대요. 와, 원래 내가 사랑하는 요셉이랑 빨리 결혼하고 싶어. 그런데 친구들, 어? 어? 누굴까?
맞아. 하나님께서 기쁜 소식을 전해라고 부르신 가브리엘이라는 천사예요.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말씀하셨어요. 가브리엘아, 가브리엘아, 너는 가서 기쁜 소식을 전하여라. 말씀하셨어요. 네, 하나님, 제가 가서 기쁜 소식을 꼭 전할게요. 하고 가브리엘은 어디로 갔을까? 바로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로 갔어요. 어? 여기에 누가 살길래 그러지? 천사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이 집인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아! 집에 다 도착했나 봐요. 여기에 누가 살고 있을까요? 바로 어, 우리가 아까 전에 본 마리아가 살고 있대요. 마리아의 집에 천사가 찾아갔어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마리아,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하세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그러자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천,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하신다고? 마리아는 천사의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어? 그게 무슨 말이지? 그때 천사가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했어요. 마리아, 이제 조금 있으면 당신은 배가 이렇게, 배가 이렇게 아기를 임신하게 될 거예요. 그 아기를 낳으면 아들일 텐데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이름을 뭐라고 하래요, 친구들? 예수? 어, 예수? 바로 마리아는 예수님의 엄마가 되실 분인가 봐요. 하지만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 네? 아기요? 천사님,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요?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가 있어요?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마리아는 무서운 마음도 들었어요. 어? 내가 아기를 낳으면, 내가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낳으면 마을 사람들이 나를 이 마을에서 쫓아낼 텐데, 나에게 에이 하고 돌을 던질 텐데, 우리 엄마랑 아빠도 나에게 화를 내고 집에서 내쫓으실 거야. 그리고 요셉, 나는 요셉이랑 결혼하기로 했는데 요셉이 이제 당신과 결혼하지 않을 거예요 하고 나를 떠나면 어떻게 하지? 어, 싫어, 끔찍해. 마리아의 마음속에 무서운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천사가 이야기했어요. 마리아, 마리아, 무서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이 없으시답니다. 하나님은 못하는 일이 없으시답니다. 하나님이 마리아 당신을 지켜주실 거예요. 보호해 주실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울 거예요. 태어날 아기는 많은 사람을 죄에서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천사가 이야기했어요. 그때 마리아가 어떻게 대답했을까? 어, 싫어요, 싫어요. 저는 어쨌든 요셉이랑 결혼해야 해요. 이제 얼마 후면 요셉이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 거예요. 근데 제가 아기를 가지면 요셉은 제 말을 믿어주지 않을 거라고요. 저는 너무 무서우니까 다른 사람에게 가보세요. 죄송해요. 그렇게 마리아가 대답했을까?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어. 마리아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네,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요. 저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질 거예요. 하고 마리아가 고백했어요. 마리아의 마음속에는 무서운 마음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어요. 그렇지만 무서운 마음 저리 가, 두려운 마음 저리 가 하고 어떤 마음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마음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꼭꼭 믿었어요. 하나님은 멋진 분, 가장 좋은 분, 그리고 못하는 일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꼭꼭 믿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곧 십이월 달, 오늘부터 십이월 달인데 십이월에 어떤 날이 있는지 알아요? 어떤 날이 있다고요? 맞아! 십이월 달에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크리스마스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아기로 이 땅에 오신 크리스마스가 바로 십이월에 있어요. 마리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실 예수님을 꼭꼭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실 예수님을 꼭꼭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려고 할 때 가끔씩 우리 마음속에 두려울 때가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무서울 때가 있어요. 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면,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이 조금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 마리아처럼 두려운 마음 저리 가! 하고 하나님을 믿는 마음을 선택하는 멋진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같이 기도할 거예요. 자, 오늘은 엄마별과 아기 예수님이니까 아기별을 만나면 어떨까?
좋아요.
좋아요? 자, 엄마별부터. 엄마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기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둘이서 만났습니다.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전도사님 따라서 한마디씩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대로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이루어질 것을
꼭꼭 믿었어요.
꼭꼭 믿었어요.
우리도, 나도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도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이루어질 것을 믿게 해주세요.
믿게 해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